아,
아, 아. 안녕하세요. 죽지도 않고 돌아온 인천 캠퍼스 힙합 동아리 비티엘케이 배틀라이크입니다.
어, 근데 지연아, 우리 동아리는 아무나 가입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럼 힙합을 좋아한다면, 랩을 좋아한다면, 아니 그냥 노는 거 좋아하는 사람도 환영.
근데 나는 랩을 진짜 못하는데.
괜찮아. 보컬도 가능하고 매니저도 가능하고 그 누구나 환영이야.
어, 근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우리 무대 해야겠는데?
그러네. 그럼 새내기 여러분 준비됐나요?
저희 공연은 진짜 여러분의 호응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저희 하실 수 있죠? 네, 그렇다면 비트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이제 배틀라이크 소개곡 여러분들께 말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한 가지 하셔야 될 게 있어요. 비티엘케이가 하면 왔어! 죽지도 않고 왔어! 해주시면 되거든요. 어려우시죠? 상호 형. 비티엘케이가 죽지도 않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훅 부분에만 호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왔어!
우리 새내기 여러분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 목소리가 작은데? 비티엘케이가 죽지도 않고 한 손에 내 맛이 다른 한 손에 띵거고 들고 에이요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비티엘케이가 죽지도 않고 한 손에 내 맛이 다른 한 손에 띵거고 들고 에이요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어. 우리 비티엘케이 누구든지 다 같이 옆에 겁대가리 없이 내게 싸움을 건다면 그곳은 너희보다 건드리게.
네! 네!
어. 우리 비티엘케이 누구든지 다 같이 옆에 겁대가리 없이 내게 싸움을 건다면 그때부터 너희들은 밀지게. 비티엘케이가 죽지도 않고 한 손에 내 맛이 다른 한 손에 띵거고 들고 에이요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비티엘케이가 죽지도 않고 한 손에 내 맛이 다른 한 손에 띵거고 들고 에이요 왔어.
왔어! 왔어! 왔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노래 다 아시죠? 네, 우원재의 시차라는 노래인데요. 아는 부분 있으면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우리의 시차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et it.
준비됐나요? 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전에 강의실로 와 참 교수님이 보실 때문에 긴팔 입고 오래 날씨 앞도 전에 눈을 감았지. 난 한심하게 볼게 뻔하니 이게 더 편해. 내 새벽은 원래 일몰이 지나고 하늘이 까매진 후에야 해가 뜨네. 내가 처량하다 보다 그래야 야, 난 쟤들이 돈 주고 가는 파리의 시간을 사는 중이라 천해. 난 이게 궁금해. 시계는 둥근데 날카로운 초침이 내 시간들을 아프게. 모두가 바쁘게 뭐든 나든 경쟁하라 배웠으니 우린 우리 시차로 도망칠 수밖에. 이미 좋은 밖에 모두 그래. 야, 일찍 일어나야 성공해 안 그래? 맞는 말이지 다. 근데 이들이 꿈을 꾸던 그 시간에 나도 꿈을 꿔 두 눈 똑바로 뜬 채로.
야야야야 A little bit different time zone 바뀌어버린 낮과 밤이야.
낮과 밤이야.
Yeah.
Yeah.
Have a good life. 먼저 자. 아직 나 일하는 중이야. We are, we are, we are, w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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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Hey, don't know we are, yeah.
사호선 문이 열릴 때 취해 있는 사람들과 날 똑같이 보지마. 그들이 휘청거릴 때마다 풍기는 술 냄새마저 부러웠지만 난 적응해야 했거든. 이 시차.
기차 기차 기차
한국에 해준 침대 니 기타. 어느 사이 재미없던 키보드 위. 그리고 이천구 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아침을 까맣고 우리의 밤은 하얘.
Gray on the picture.
난 계속 chill하고 있고 똑같은 기차 타네. 걱정한 적 없고 막차 시간은 한 번도 얇았던 커튼이 햇빛을 완벽히 못 가려도 네가 눈을 감아야 내일의 나는 달라져야 해.
해.
내 아무것도 없이 여기 올라왔고 넌 이 밤을 꼭 기억해야 해.
Put your hands up.
A little bit different time zone 바뀌어버린 낮과 밤이야. Yeah. Have a good night. 모두 다 아직 난 일하는 중이야. We are, we are, we are, we are. Hey,
Don't know we are, yeah.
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전에 대기실로 와 창고실 때문에 긴판 입고 오래 녹화 전에 눈을 감고 생각하지. 똑같은 행동 다른 느낌 시차 부정에 해당돼. 지금 내 옆에 로코 그리고 그레이 모두 비웃었던 동방의 소음이 어느새 전국을 울려대. 야, 이게 우리 시차의 결과고 우린 아직 여기서 낮죠.
A little bit different time zone 바뀌어버린 낮과 밤이야. Yeah. Have a good night. 모두 다 아직 난 일하는 중이야. We are, we are, we are, we are. Hey, don't know we are, yeah.
모두 위험하다는 시간이 우린 도로 편해.
Don't know we are, yeah.
밝아진 창문 밖을 봐야지 비로소 말을 편해.
Don't know we are, yeah.
모두가 다 피하는 반짝가 우린 편해.
Don't know we are, we are, we are,
Hey, don't know we are, yeah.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자, 분위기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다들 놀 준비 되었습니까? 자, 손머리 위로.
Put your hands in the air.
One, two. 말씀이 아니는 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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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필요 페로몬 앞에서 매일마다 새로워.
새로워.
내처럼 부자는 괴로워. I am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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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해시 태워. 참은 건데 형 강남 시험 대와 누나들이 좋대.
형 어디야?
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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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 저런 배, 마라배, 삼배, 자배, 마배, 파배, 예배, 유럽에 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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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
천오백, 마도백, 삼백, 여백, 만백, 평백, 예백, 유럽백.
와, 유럽 가봤니? 안 가봤어. 나 환자라지. 다 사봤지.
어, 그 사람 돈으로 돈 사지 형의 이름은 없다. Limited edition 미련 없다. 무소욕해 건물은 회사 건물을 묶어놓다 소유지를 두통 비션 갱 어느 걸 락스타 human so mad 야간 불법에 난 이렇게만 내 새 배터리 포르쉐 처음 느낌 경차가 새 에이피 뭘 사도 내 소면 개수가 나 축인 무슨 여번이 받지 그들을 지강 이론 봐 나이키 수준 출연이 입고 같이 안심을 매일 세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누구보다 밥사 넌 브라더 들어와 짤데 없는 내봐 근데 그지 새끼들을 깨워
백? 너 디코 파텍? 잡주 같이. 이사님.
미안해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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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핏에 매일마다 새로워 미녀처럼 문자는 괴로워 I am
나 페로몬 꿀조에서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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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격신은 채워 처음 보는 건내 형광 시험때 너와
형 어디야? 너들이 좋대 백 check 백 check 백 check 백 check
천오백 만오백 삼백 양백 만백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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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밤에 예배 유럽에 천오백 만오백 사백 자백 마백 파백 예배 유럽에
나의 굳이 안에 밴스 오십에 부자 따위 누구 무료태 어쩌면 느리듯이 핑계나 무료해. 넌 삶이 아니고 누구냐고 벤자 프랭클린 왜 대체 시간 쪽팔리게 밴스 다 포도 까고 걸어내 왜 비시 왜 그니까 버리겠어 나는 넌 니를 first time best of the best.
Yeah.
같이 보겠지 너가 보보다 갑자기 분위기 내 걱정이라기보다 많네 족같이 할렐루야.
음,
나는 그런 네 여동생의 오빠가 돼 내게 네 욕 천만의 연예인이 돼. 내 어릴 때 첫사랑을 했어 잠시. 근데 나는 지금 계속 내일이 돼. 진이 끊겨 비셔버스 클럽에서 피리 불어나와 체질 출전 모르게 나가던 네 생각이 날 때면 뒤지는 병 우리들이 이미 쓴 돈을 대하고 끼리는 법.
뒤지는 병. 기리는 법. Hey, we Vision Boy, let's go.
배체 배체 we the gang gang 오늘 내일 payday 되게 내 내 이름에게 내 trap 매일 내 괜찮은 내 인생 스물하나밖에 안돼.
Payday. 세태.
나도 왜 이래.
왜 이래?
경상 출신의 미션 gang gang 하늘에서 헤엄해.
Yeah.
네 친구 다 대구와 마치 모두 다 우리 앞에 빅 자랑 안 해 다만 티가 날 뿐 너 났잖아.
깡통. 복통
누구에겐 착한 놈 누구에겐 씨발놈 부러워 말고 나 일이나 해라 좀 걱정되잖아. 만들어 그 애신 또 이게 또 되는 걸 알거든 또. 근데 저 새끼들 또 돈 때문에 한다나 지랄을 또 취미는 너무 돈 쓰기 혹은 친구 뭐야 술 마시고 놀 파블로 뮤직 비션 왜 친구랑 같이
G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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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이 아니면 벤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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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배 마라배 사배 자배 마배 파배 예배 다시 벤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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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배 마라배 사배 자배 마배 파배 예배.
저배 마도배 사배 샤배 마배 파배 여기 내가 먼저 들어 수영해 멀리 안 가도 돼 그만 운전해.
비션 보이. 운전해.
너를 데리고 날아가 유럽에.
유럽에.
나도 가본 적은 없지 유럽에. 그저 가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그저 가고 싶은 마음도 좀
Hey, 그런데 시간이 없어. 그 시간에 돈 벌어
오천만 원 그냥 땡겨 야 내 맘이 바로 앨범 한 장 더 너나 놀고 자빠져 자기야 내 옆에 개년이 아닌 너는 개뿔 색을 떼고 싶어 그저 박아도 야지 눈 감아도 나는 여자보다 돈이 더 좋아.
편할 거 비션 보이.
당연히 그 돈보다 너를 난 사랑해. 그런데 너를 사랑하는 바 그래도 너를 사랑하는 바람에 나는 떠나기 싫어 가을바람에 나가.
Yeah.
처럼 때려줘 누가 던지 바닥에.
Make some nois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